보는 걸로 하고. 자, 아까 그 무릎부터 좀 설명드리면은, 아까 질문이 뭐였죠?
무릎을 이제 무조건 다운해서 내려가서 버티는 게 좋은 거냐?
응. 그렇지. 이 무릎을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무릎에 물 차는 사람들이 좀 있죠. 무릎에 물 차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무릎을 혹사시키는 거예요. 자, 무릎을 혹사시킨다는 건 두 가지가 있어. 너무 다운시키면은, 자, 봐봐요. 이렇게 서 있으면 편한데 기마 자세로 한 오래 있어봐. 그럼 이렇게 한 10초만 있어봐요. 여기 되게 지금 알이죠?
네.
근데 이렇게 두 발을 붙여 있음에도 되게 불편한데 이걸 한 발로 들고 이렇게 버텨봐. 한 10초만 있어봐. 어우, 나 지금 10초가 못 있겠는데? 그지? 아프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물이 차고, 또 하나는 뭐예요? 오른발에 물이 차는 이유는 뭐야? 아래에서 위로 자꾸만 드라이브를 치다 보니까 아래에서 위로 차면은, 예를 들면 우리가 발차기를 미트를 차기를 하는데 세게 차라고 딱 했는데 미트를 딱 빼버렸어. 그러면 어떻게 돼? 무릎 털리잖아. 그 드라이브 타법은 그런 타법 아닌가요? 얘를 약간 비껴 맞기 때문에 자꾸 털리는 현상이 발생이 되면서 무릎이 물이 차고 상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자꾸 중심을 이쪽으로 박아주라고 하고 우리는 이렇게 중심 잡으라 하는데, 자, 지금 이 동작 자체는 괜찮아. 신기하죠? 이게 어때요? 한 30초 있을 수 있겠죠? 조금만 내려봐. 아우, 힘들어. 막 아우 소리 나오죠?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자꾸, 요즘에는 그래도 저한테 레슨 받으러 와서 내전근 스윙 연습 예전에 많이 했다가 요즘에는 홍관장이 원형 스윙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는데 요즘에 레슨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다 원형 스윙 연습을 해와. 왜? 내전근 스윙을 했더니 여기 무릎이 너무 아프다 이거야. 골반도 너무 아프다 이거야. 왜냐? 내전근 스윙을 하려면은 힘이 딱 들어간 상태에서 낮아지고 이 상태에서 발로 이걸 해야 되거든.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막 그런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원형 스윙이 왜 안 아프고 편하냐? 왜 그럴까요?
우리도 이거 짚고선 넘길 때까지 얘가 버텨주면은 아파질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넘을 때까지 버티고 있어야 되나요? 아니잖아. 자, 짚고 몸을 끌었어. 그다음 올라오기 시작해. 그 다음에 얘가 버틸 때쯤 다리는 넘어가. 응? 아플 때쯤이면 다리가 넘어가. 그럼 계속 해봐. 아무런 느낌이 없는 동작이야. 그죠? 근데 중심은 굳이 이렇게 잡아서 차는 것보다 더 잘 잡혀. 빵. 이런 동작으로 빵! 그냥 너무 편한데? 자, 예전에 어떤 강사가 굉장히 낮게 차라 그랬어. 얘를 낮춰서 차라 그랬어. 근데 내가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랬죠. 왜? 타점이 안 올라와. 타점이라는 거는 다리가 올라와야 되는데 얘가 낮아지면 안 올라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되게 불편한 거야. 우리는 그냥 여기서 디딤발만 짚고선 어때? 차면 됩니다. 그죠? 그때 지금 무릎에 부상도 없고, 그리고 물 차지도 않아. 왜? 물이 왜 안 찰까? 우리는 무릎을 쓰긴 쓰는데 인위적으로 쓰는 것도 아니지만 우리는 무릎을 어디서 어디로 써요?
오른 우측에서 좌측.
그렇지. 아, 제일 오른쪽에서 좌측, 우측에서 좌측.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 무릎은 원형 스윙 연습하다 보면은 다들 공감하실 텐데 쫙 펴가지고 이렇게 연습을 해. 자, 좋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습하는 것보다 쫙 펴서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 이제 원형 스윙 좀 되면은 이제 파워가 안 나죠. 이렇게 연습하면은.
네.
그래서 제가 뭐라 했습니까? 무릎을 좀 써라. 그랬더니 요거의 정반대인 갑자기 이렇게 들어와. 그래서 제가 고안해낸 게 우측에서 좌측으로 무릎을 써라. 우측에서 좌측으로 무릎을 쓰면 어떻게 돼요? 형태가. 이쪽 형태가 나와야 되고 이렇게 뒤에 공간이 나와야 우측에서 좌측으로 써지는 거야. 그죠? 그래서 원형 스윙 잘 하시는 분들 무릎 좀 쓰세요 하면은 잘 쓰기도 쓰고, 그러니까 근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45도로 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자, 지금 45도 스윙이지 않냐? 우리 이런 스윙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골반 잡아서 다리를 여기까지 들어라. 이것도 내용이 있단 말이야. 무릎만 드는 것이 아니라 목까지? 다리까지. 근데 보통 원형 스윙 할 때는 얘 넘기세요 그러면은 무릎만 들어서 얘가 안 넘어가죠. 다리가 넘어가야 넘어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예. 근데 공 차보세요 그러면은 우리 회원님도 엄청 많아.
이렇게 돼. 이렇게 돼야지. 응. 그렇다고 억지로 올리는 게 아니라 끌어올리고 여기에 근육을 조금 쓰고 다리 여기서도 힘이 빠진 상태로 이런 형태가 돼요. 힘이 빠진 상태. 요게 좀 어려워. 근데 요거가 되면은 몸을 끌었을 때 올라와지고 때리기까지가 한 동작이 굉장히 편하게 됩니다. 병규, 아까 시합에서 아웃 많이 된다 그랬어. 근데 아까 연습할 때 내가 오 뒤에 잘 올라오는데 아웃 되는 이유가 뭐야? 아웃 되는 이유가 내가 뒤에를 안 올리고 이렇게 올리니까 얘가 이제 올려쳐야 될 거 아니야. 안축이 밑에 있는데 우린 여기를 맞춰야 되는데 당연히 올려차게 되는 거야. 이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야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 다시 내려갔다 올려차지 않는 이상은 절대 상향타가 안 나와. 그렇기 때문에 여기만 잘 올려놓으면 어때? 이렇게 뒤에만 잘 올려놓는 훈련하면은 이렇게 직선타가 나오는 거야. 근데 뒤에 올리는 훈련은 무슨 훈련으로 통해서 만들어집니까? <laughs> 잘 모르면은 그냥 원형 스윙이라고 하시면 돼요. 뭐 때문에지? 아, 그러면은 그냥 원형 스윙이라고 하시면은 우리가 그리고 오늘 질문을 잘해줬는데 제가 항상 요즘에 많이 하는 얘기 있어요. 아, 관장님 여기 넘기는 건 원형 스윙 되는데 볼이 낮아지니까 안 된다 이거야. 그럼 나는 반대로 얘기해. 아니 여기를 이렇게 잘 넘기는데 얘는 그냥 껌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넘기는데 얘는 뭐 요만큼만 하면 되는데 요만큼만. 자, 요만큼만 하면 되는데 왜 요만큼이 안 올라오냐 이거야. 왜 그럴까? 공만 보면은 낮으니까 때리고 싶어서 사람 몸이 도는 거야. 근데 원형스윙 높게 해보세요 그러면 <coughs> 높게 하기 위해서 내 몸이 이렇게 되면 못 올라가니까 자꾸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요거 원형스윙 해보세요 그러면 또 이렇게 가는 거야. 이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엄청 공감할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 기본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네? 여기서 이렇게 넘겼는데 요거 어려울 게 없는데? 그러면 이거 이렇게 와서 이렇게 치면 그냥 원형 스윙이 되는데 왜 안 될까? 요거를 고민을 많이 해야 돼요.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무릎이 왜 아픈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무릎이 왜 차는지, 그리고 우리 원형 스윙과 안축이 올라오는 거에 대해까지 했어. 병규 좀 있으면 그 3부 대회 나가잖아.
네.
올려야 된단 말이야. 꼴찌해도 좋으니까 올려서 아웃만 시키지 마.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이겨 있는 거예요. 그죠? 자, 두 번째.